교문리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이 년 삼월 삼 일 목요일 새벽기도회에 참석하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예수님은 날마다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통해서 그날에 필요한 힘과 능력을 공급받으셨습니다. 그 경험이 이 시간 저와 여러분에게 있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어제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메시아에 대한 분명한 약속과 기다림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주님을 알아보지 못한 이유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은 반대로 예수님의 출생 소식을 가장 먼저 전해들은 사람들, 목자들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이 장 십 절에서 십이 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뉘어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여러분이 누군가에게 반드시 전하고 싶었던 가장 기쁜 소식은 무엇이었습니까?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 중에 반드시 포함되는 것은 출산 소식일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도 예수님의 탄생을 세상에 빨리 알리고 싶으셨습니다. 그래서 천사들을 대기시키셨는데요. 시대의 소망 사십칠 쪽에는 다음과 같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베들레헴 언덕 위에 셀 수 없이 많은 천사의 무리가 모였다. 그들은 이 기쁜 소식을 세상에 선포하라는 신호를 기다리고 있었다.
그러나 이 위대한 탄생 소식을 듣기 위해 기다리는 이들은 거의 없었습니다. 온 우주에 관심이 집중된 아기가 탄생하던 밤에 세상은 그저 깊은 잠에 빠져 있었던 것입니다. 베들레헴의 들판에서 양을 치는 목자들 외에는 이 소식을 전해들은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들은 무엇을 하고 있었을까요? 밤이 깊도록 약속된 구주에 대하여 이야기하면서 다윗의 보좌에 즉위하실 왕이 오기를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그런 목자들을 발견한 천사가 오늘 본문에 기록된 소식을 전한 것입니다. 인류가 들어야 할 가장 기쁜 소식, 사람이 들을 수 있는 가장 위대한 소식을 제일 먼저 들은 것입니다. 왕도 제사장도 서기관들도 율법사들도 듣지 못한 이 소식을 베들레헴의 목자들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땅에 오신 하늘의 왕을 가장 먼저 찾아가 경배한 이들도 바로 이 목자들이었습니다. 이들은 누구입니까? 양과 함께 자고 먹는 사람들, 온몸에 가축 냄새가 배어있는 사람들, 그래서 아무도 관심을 주거나 부러워하지 않는 사람들이 아기 예수의 탄생을 가장 먼저 들었고 예수님을 찾아가 경배했습니다. 십 절에 있는 너희에게 전하노라 라는 표현을 주목해 보십시오. 여기에서 너희는 일 차적으로는 베들레헴의 목자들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십일 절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라는 말씀이 나오는데 이건 역시 일 차적으로 베들레헴의 목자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탄생 소식은 베들레헴의 목자들에게 전해졌고 예수님은 베들레헴의 목자들을 위해 태어나신 것입니다. 저는 이 말씀에 거듭 나오는 너희에게와 너희를 위하여가 저와 교문리교회 모든 성도님들에게 적용되는 말씀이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말씀에 기록된 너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이 말씀에 너희가 되지 못한다면 예수님의 탄생이 우리와 아무런 상관이 없기 때문입니다. 교문리교회 성도 여러분, 베들레헴의 목자들처럼 우리도 예수님에 대하여 끊임없이 이야기하고 예수님의 재림을 고대하며 이를 위해 열렬히 기도함으로 세상이 잠들어 있는 이때에 그 누구보다도 성공적으로 예수님을 기다릴 수 있는 저와 모든 교문리교회 성도님들이 되기를 바라며 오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기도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교회의 환우들과 코로나 환자들의 회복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여집사 가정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는데요. 오늘은 양선의 엄정숙, 우후남, 이미영, 이영근 집사님 가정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안식일 학교를 위해서, 그리고 특별히 안식일 학교 임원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개인의 기도 제목을 위해서 음악이 마칠 때까지 기도하겠습니다.